의자 고치는 여인, 모파상. 베르트랑 후작의 저택에서 사냥 개시를 축하하는 만찬이 끝날 무렵이었다. 열한 명의 사냥꾼과 여덟 명의 부인, 그리고 그 지방 의사가 과일과 꽃으로 덮인 불 밝힌 식탁 둘레에 앉아 있었다. 화제가 사랑에 관한 이야기에 이르자 진실한 사랑은 한 번밖에 할 수 없는 것인가, 아니면 몇 번이라도 할 수 있는 것인가를 알아내기 위해 거창한 논쟁이 벌어졌다. 논쟁은 언제까지고 그칠 줄을 몰랐다. 진실한 사랑을 단 한 번밖에 하지 못한 사람들의 신뢰를 들어 말하는 이도 있었고, 열렬하게 여러 번 사랑한 사람들의 신뢰를 들어 말하는 이도 있었다. 남자들은 대체로 사랑도 병과 같아서 한 사람이 여러 번 앓을 수 있으며 어떤 장애물이 생기면 충격을 받아 죽게 되는 수도 있다고 주장했다. 이런 견해는 반박할 여지가 없는 것이었지만 현실에 대한 관찰보다는 시적인 것에 기울어지는 부인들은 사랑, 참된 사랑, 위대한 사랑이라면 인간에게는 단 한 번밖에 주어질 수 없으며 그것은 벼락과도 같아서 이 사랑의 벼락을 맞은 마음은 타버리고 황폐하게 되어 어떻게나 공허해지는지 그 후로는 어떤 감정도 솟아날 수 없게 되고 어떤 꿈마저도 다시 싹틀 수 없다고 단정했다. 사랑을 여러 번 해본 후작은 이런 신념을 맹렬히 공박했다. 사랑은 있는 기력과 심혼을 다해 몇 번이라도 할 수 있는 것이라고 나는 말씀드리는 바요. 두 번 다시 사랑할 수 없다는 증거로 사랑 때문에 자살한 사람들을 들지만 바보같이 자살하지 않았다면 그들은 회복되었을 것이라고 나는 대답하겠소. 자살을 했기 때문에 정열이 재발할 기회를 빼앗겨버린 거, 버렸던 거요. 그들은 다시 시작하여 죽을 때까지 사랑했을 거요. 사랑하는 인간이란 주정뱅이와 같소. 술도 마셔본 자가 마실 수 있고 사랑도 해본 자가 할 수 있어. 그것은 기질 문제죠. 일동은 의사에게 판결을 내려주기를 기대했다. 그는 파리 태생이나 은퇴해서 시골로 온 늙은 의사였다. 일동은 그의 의견을 듣고자 했다. 확실하게 말한다면 그는 자기 의견을 갖고 있지 않았다. 후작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것은 기질 문제죠. 내가 아는 경우란 하루도 쉬지 않고 오십오 년을 이어오다 죽음으로 끝맺은 사랑이지요. 후작 부인은 손뼉을 쳤다. 얼마나 아름다운 이야기입니까? 그처럼 사랑을 받는 것은 얼마나 황홀한 꿈입니까? 그처럼 통렬한 애정에 둘러싸여 오십오 년을 살았으니 얼마나 행복했을까요? 그토록 사랑을 받은 남자는 얼마나 행복했고 인생을 축복했을까요? 의사는 미소를 지었다. 부인께서는 사랑을 받은 남자라고 하셨는데 사실 틀리지 않은 말씀입니다. 바로 부인께서도 아시는 마을의 약제사 슈켓이랍니다. 여자로 말하자면 역시 잘 아시는 해마다 성으로 의자를 고치러 오는 노파랍니다. 그러나 제 이야기를 좀 더 잘 이해하시도록 설명하겠습니다.
부인들의 감격은 죽어버렸다. 흥을 잃은 부인들은 흥 하고 코웃음을 쳤다. 마치 훌륭한 남성의 관심을 받을 만한 귀부인이 아니면 사랑의 일격을 받을 수 없다는 듯. 의사는 이야기를 계속했다. 석 달 전 저는 그 노파의 임종에 불려갔지요. 그 여인은 전날 자신이 집으로 사용하던 마차를 타고 이곳에 도착했죠. 그 마차는 여러분도 보셨겠지만 늙은 말이 끌었으며 그 곁에는 친구 겸 호위자인 개 두 마리가 따라다녔죠. 사제는 벌써 와 있더군요. 여인은 우리에게 유언을 말했죠. 그리고 자기의 마지막 소원을 우리에게 알리려고 자신의 전 생애를 들려주었습니다. 나는 이보다 더 특이하고 마음 아픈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녀의 아버지와 어머니는 의자를 고치는 사람들이었죠. 여인은 한 번도 땅에 터를 잡은 숙소에서 살아본 적이 없었어요. 아주 어렸을 때 그녀는 더럽고 이가 끓는 누더기 옷을 입고 돌아다녔죠. 그들 일가족은 마을 입구 도랑가에 마차를 세워놓고 말을 풀어주었습니다. 그러면 말은 풀을 뜯어먹고 개는 발에 코를 파묻고 잠이 듭니다. 아버지와 어머니가 길가에 서 있는 느릅나무 그늘에서 그 일대의 낡은 의자들을 수선하는 동안 어린아이는 풀밭에서 뒹굴었습니다. 저 이동 숙소 안에서 식구들은 별로 말을 하지 않았지요. 마을에 누가 갈 것인가를 결정하기 위해 필요한 말을 몇 마디 하고는 서로 마주 앉거나 나란히 앉아 새끼를 꼬기 시작했죠. 다음에 나가는 사람은 저 아주 귀에 익은 의자 고칩시오 라는 말을 외치며 집집을 돌아다녔어요. 어린애가 너무 멀리 가거나 마을 애들과 사귀려고 하면 아버지는 성난 목소리로 이렇게 불렀죠. 썩 이리 못 올까 쌍놈의 계집애. 이것이 그녀가 부모에게서 들을 수 있는 유일한 말이었습니다. 그녀가 좀 자라자 부모는 그에게 망가진 의자의 뼈대를 모아오라고 시켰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애들과 사귀기 시작했죠. 그러나 이번에는 이 아이들의 부모가 자기 자식들을 사납게 불러들였어요. 이 녀석 썩 이리 못와 누가 너보고 거지애하고 사귀라고 하던. 때로는 돌을 던지는 애도 있었지요. 부인들에게 돈이라도 받게 되면 그녀는 조심스럽게 그것을 간직했습니다. 어느 날, 그때 열한 살이었죠. 그녀는 이 지방을 지나가게 되었는데 묘지 뒤에서 친구에게 동전 두 푼을 빼앗기고 우는 어린 슈케를 만났죠. 부잣집 애가 우는 것을 보자 그녀는 의아해졌습니다. 불행하고 연약한 그녀의 머릿속에서는 부잣집 애들이란 언제나 즐겁고 불만이 없을 것이라고 상상했으니까요. 그녀는 다가가서 그가 우는 이유를 알게 되자 아껴두었던 돈 칠수를 모두 그의 손에 쥐어주었습니다. 그 애는 물론 눈물을 씻으며 그것을 받았습니다. 그러자 그녀는 기쁨에 넘쳐서 소년을 대담하게 껴안았습니다. 소년은 그녀가 준 돈을 열심히 보고 있었기 때문에 소녀가 하는 대로 내버려 두었습니다.
소년이 때밀지도 않고 반항하지도 않는 것을 보고 그녀는 다시 그를 껴안았습니다. 두 팔을 벌리고 마음껏 껴안았지요. 그러고는 그곳을 떠나갔습니다. 가련한 그녀의 머릿속에는 어떤 변화가 일어났을까요? 떠돌아다니며 모은 돈을 주었기 때문에, 아니면 정다운 첫 키스를 했기 때문에 그 어린 소년에게 마음이 사로잡히게 된 것일까요? 불가사의한 일은 어른들의 경우나 애들의 경우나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날 동안 그녀는 저 묘지 한 모퉁이를, 그리고 그 소년을 생각했습니다. 그를 다시 보고 싶은 마음에 그녀는 부모의 돈을 훔치기도 했고, 여기서 한 푼 저기서 한 푼, 의자 고친 데서 또는 찬 사오는 데서 돈을 떼기도 했습니다. 다시 돌아왔을 때 그녀의 호주머니에는 이 프랑이 들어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찾을 수 있었던 것은 아버지가 경영하는 상점의 창너머로 보이는 말쑥한 어린 약제사였습니다. 번쩍이는 유리그릇과 울긋불긋한 약물의 황홀한 광채에 도취되고 감동되어 그녀는 더욱 소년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가슴속에 지울 수 없는 추억을 간직하게 되었지요. 그 이듬해 학교 뒤에서 친구들과 구슬치기를 하고 노는 소년을 보았을 때 그녀는 달려들어 소년을 팔로 꼭 껴안았습니다. 그러고는 난폭하게 키스를 했기 때문에 소년은 겁을 먹고 소리치기 시작했지요. 그래서 소년을 달래기 위해 그녀는 가지고 있던 돈을 주었습니다. 삼 프랑 이십 수, 큰 돈이었지요. 그래서 소년은 눈이 둥그레져서 바라보았습니다. 소년은 돈을 받았지요. 그리고 그녀가 하고 싶은 대로 애무하게 내버려 두었습니다. 그 후 사 년 동안이나 그녀는 자기가 모은 돈을 모두 소년의 손에 쥐어주었죠. 소년으로서는 그것이 키스에 응한 대가였으므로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고 호주머니에 집어넣었습니다. 한때는 삼십 수, 한때는 사십 수, 한때는 십이 수. 그 때문에 그녀는 마음이 괴롭고 부끄러워 울기도 했지만 그 해는 경기가 나빴죠. 마지막 번에는 오 프랑짜리 크고 둥근 동전을 주었답니다. 오 프랑짜리 돈을 받고 소년은 흡족해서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녀는 소년밖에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소년도 그녀가 돌아오기를 초조하게 기다리다 그녀가 나타나면 달려갔지요. 이것은 소녀의 가슴을 뛰게 만들었습니다. 그 후 소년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중학교에 들어갔던 것이었죠. 그녀는 교묘하게 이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그리하여 방학 때 이곳을 지날 수 있게 행선지를 바꾸도록 그녀는 부모에게 갖은 수단을 다 썼습니다. 일 년이나 꾀를 써서야 뜻을 이루었지요. 그러니 이 년 동안이나 소년을 보지 못하고 지냈던 것입니다. 그녀는 소년을 거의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그렇게나 소년은 키가 자랐고 변했던 것입니다. 금단추를 단 학생복을 입은 소년은 아름답고 의젓해졌습니다. 소년은 그녀를 못 본 척하고 그만하게 지낸 척 갔습니다. 그녀는 이틀 동안이나 울었습니다.
그 후로 그녀의 마음은 한없이 괴로웠습니다. 해마다 그녀는 다시 왔습니다. 그러나 그 앞을 지나면서도 인사조차 하지 못했지요. 그도 그녀를 거들떠 보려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그에 대한 사랑으로 미칠 것 같았습니다. 그녀는 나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의사 선생님, 제가 이 세상에서 본 유일한 남자였습니다. 저는 그 말고 다른 남자들이 있는지조차 몰랐답니다. 부모가 죽고 그녀는 부모가 하던 일을 이어받았습니다. 그러나 개는 한 마리에서 두 마리로 늘어났습니다. 개들이 어떻게나 사나운지 아무도 감히 건드리지 못했지요. 어느 날 마음을 두고 온 그 마을에 들어섰을 때 그녀는 슈케 상점에서 젊은 여인이 사랑하는 사람의 팔에 매달려 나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 여자는 부인이었습니다. 그는 결혼했던 것입니다. 바로 그날 저녁 그녀는 면사무소 앞에 있는 연못에 몸을 던졌습니다. 밤늦게 돌아가던 주정꾼이 그녀를 끄집어내어 약국에 데려다 놓았습니다. 잠옷을 입은 아들 슈케가 그녀를 치료하러 내려왔습니다. 그는 그녀를 아는 척도 하지 않고 옷을 벗기고는 몸을 문질러 주었습니다. 그러고는 무뚝뚝한 소리로 말했지요. 아니, 당신 미쳤소? 이렇게 바보 같은 짓을 하면 못 써요. 이것으로도 그녀를 회복시키기에는 충분했습니다. 그가 자기에게 말을 하다니 그녀는 오랫도록 행복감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완강히 고집했지만 슈케는 치료비를 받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그녀의 일생은 흘러갔습니다. 그녀는 슈케를 생각하며 의자를 수선했지요. 해마다 그녀는 유리창 너머로 그를 바라다 보았습니다. 그리고 슈케 상점에서 자질구레한 의약품을 사는 것이 버릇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여 그녀는 가까이에서 그를 볼 수 있고 그에게 말을 걸 수도 있고 돈을 줄 수도 있었던 것입니다. 처음에 말했던 바와 같이 그녀는 올봄에 죽었습니다. 그녀는 이 슬픈 이야기를 나에게 모두 들려주더니 자기가 평생 모은 돈 전부를 그토록 열렬히 사랑했던 애인에게 전해주기를 간청했습니다. 그녀는 말하기를 자기가 죽었을 때 그가 단 한 번만이라도 자기를 생각하리라는 확신을 갖기 위해 끼니도 굶어가며 저축했고 다만 그를 위해서 일해왔다는 것입니다. 그러고는 나에게 이천삼백이십칠 프랑을 주었습니다. 나는 사제에게 장례비로 이십칠 프랑을 주고 나머지는 가지고 갔습니다. 이튿날 나는 슈케시 집으로 갔습니다. 혈색이 좋고 뚱뚱하게 살찐 그들 부부는 약품 냄새를 풍기면서 만족한 듯이 거만하게 마주 앉아 막 아침 식사를 마친 모양이었습니다. 그들은 나에게 자리를 권하고는 앵두주를 주었습니다. 나는 그것을 받아 마시고는 그들이 눈물을 흘리리라고 믿고 감격한 어조로 이야기를 시작했지요. 집도 없이 떠돌아다니며 의자를 고치는 여자에게 사랑을 받았다는 것을 깨닫자 슈케는 자신의 명성, 신사로서의 품위, 인격, 그에게는 생명보다 더 귀중하고 고귀한 무엇을 그녀가 빼앗아 가기라도 한 듯이 펄펄 뛰며 화를 내었습니다. 부인도 똑같이 화가 나서 이렇게 중얼거렸죠. 그 거지년이, 그 거지년이, 그 거지년이.
말을 잇지 못하더군요. 슈케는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베레모를 쓴 그는 식탁 저편에서 성급히 왔다 갔다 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중얼거렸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이해하실 수 있겠습니까? 끔찍한 일이죠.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 아, 살아있을 때 알았다면 경관을 시켜 감옥에라도 집어넣었을 텐데 절대로 감옥에서 못 나오게 했을 겁니다. 나로서는 충실하게 일을 처리하기로 한 것인데 결과가 이렇게 되자 어이가 없었습니다. 무슨 말을 해야 좋을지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몰랐습니다. 그러나 맡은 임무는 완수하지 않을 수 없었죠. 나는 다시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여자는 이천삼백 프랑에 달하는 모아놓은 돈을 당신에게 전해달라고 나에게 맡겼습니다. 방금 당신에게 알려드린 사실이 불쾌하신 것 같은데 그러면 이 돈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는 편이 좋을 것 같군요. 남편과 아내는 놀라서 굳은 표정으로 나를 바라보았습니다. 나는 호주머니에서 돈을 꺼냈습니다. 그것은 눈물겨운 돈이었습니다. 온갖 나라의 갖가지 모양의 돈이 다 있었고 금화와 동전이 섞여 있었습니다. 나는 그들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어찌하시겠습니까? 슈케 부인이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글쎄, 그 여자의 마지막 소원이라니 거절하기 어려울 것 같군요. 남편은 어쩐지 난처한 듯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쨌든 그것으로 우리 애들에게 뭐라도 사줄 수가 있겠군요. 나는 퉁명스럽게 말했습니다. 마음대로 하십시오. 남편이 다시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쨌든 주세요. 그 여자가 당신에게 부탁했다니 그것을 좋은 사업에 쓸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 보죠. 나는 돈을 주고 인사를 한 다음 나왔습니다. 이튿날 슈케 씨는 나를 찾아왔습니다. 그리고는 다짜고짜 이렇게 말하더군요. 여기 그, 그 여자가 쓰던 마차가 있죠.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대로 있습니다. 원하신다면 가져가시죠. 그러지요. 잘 됐습니다. 그것으로 원두막을 만들어야겠어요. 그는 밖으로 나갔습니다. 나는 그를 다시 불렀습니다. 또 늙은 말과 개 두 마리가 남아있는데 가져가시겠습니까? 그는 놀라서 멈춰 섰습니다. 아, 싫습니다. 그것들 어디다 쓰겠습니까? 마음대로 처분하세요. 그는 웃으며 나에게 손을 내밀었습니다. 나는 그의 손을 잡았지요. 어찌겠습니까? 한 고장에 살면서 의사와 약제사가 적이 되어서는 안 되니까요. 개 두 마리는 우리 집에서 길렀습니다. 넓은 안뜰에 있는 사제는 말을 차지했답니다. 슈케는 마차를 원두막으로 사용했고 돈으로는 철도 채권 다섯 주를 샀답니다. 이것이 내가 이제까지 살아오는 동안 목격한 유일한 깊은 사랑이랍니다. 의사는 입을 다물었습니다. 그러자 후작 부인은 눈에 눈물을 글썽거리며 이렇게 탄식했다. 정말이지 사랑할 줄 아는 것은 여자들 뿐이죠.